당장 아이엠에프의 경고가 나왔습니다. 아이엠에프는 올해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수준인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이천삼십 년 육십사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면서 비기축 통화국 가운데 빚이 가장 빨리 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정부 부채가 늘면 국가 신인도가 낮아지고 금리가 올라서 부채 규모가 더 불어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. 환율과 물가는 오르고 정부가 복지에 돈을 쓸 여력이 줄어들면서 서민들의 삶은 더 어려운 지경으로 내몰리게 됩니다. 그런데도 이 정권은 여전히 확장 재정으로 돈풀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발행할 적자 국채만 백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돈을 풀면 풀수록 물가는 더 오르고 환율은 더 치솟을 것입니다. 다시 한번 경제정책의 완전한 방향 전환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